안녕하세요. 멜하 r h a b a arkadaşlar. Bugün Goteldi Tetki v i d 2010 artı yılında ç ı k 오 n bir, bir ş a r k ı m ı 크랄 u 블 u 블 a 야프요름. 바칼름 삼라 미라클 난 뮤즈의 부드마 잉글리저 올라락 소르 작들 착지견 구가르 마 손나 카달 불라마든. 손나 카달 불라마든. 타마멘, 세가사랑주르알한부카든부 카든 샬크즈기비갤 e l e n a r k 즈를발 아마 타마멘 김디에 불라마든. 타비키 발클릭 şark즈가 o l d u i i n 불마김찬스스터 아마 부 삼라 덴부 카든 샬 a r k 즈기비 s r 레인빌틀루밴 세브딘 ş a 즈들아르도 ş a r 즈르알다발 오젠 탐마면김김대 오노 불마야 찰러시더아마 빌카치 키시겔리얼 Kelly c l a r k s 스 n Miley Cyrus 다 파생 불레 소리요 아마 m i l e 이 Cyrus 걔네 일 뿌셔킬레 소리네요 샤크랄 소리겠네 다쪽 Kelly c l a r k s n 야다 아 원래 빌카치, 원래 s p 이 c e Girls다 요 이제 대키쪽 에스키 샤크 좋아서다 부쉐킬레 소리네 샤크랄 발드 이 시대 쪽몰덴배 세딘 펍 샤크 기비 쏠리얼. 젖교제 부유로비전은 이 기빈 온라이트다 넬레카다 기띠메 필미오름 아마 젖 band임. 젖책된. 오제 쏠렉대 오누 불마야 찰리스템 오제 쏠즈랄다 젖디카트 디네메듐 오누 아키미데아 킹데아블루. 젖이 떼겨려? 젖이 샤크라비오케 부키미 샤크즈드 샤크이데아 부능기비 쏠리에 샤크즈라키미데아. 젖이 불마야 찰리스키엔 탐아민 유치다키가 팝디에. 아마 초크잘솔리얼 아나비라스 비디오 비즈레띠인데 쓰레키 벨레솔레 폴포먼스일레이드는 교스텔드 빕뮤룸이 아니라 유로비존나 벨레미솔리얼 솔레티얼 빕뮤룸 캐스키비라스 이친데키 시케파란다 교스텔세이드 디에게알디 아이 시대 유로비존 오브디즌 캔디 샤크라 벨레 압뮤얼드 유로비존의 치칸 샤크즈랄베 기프쉐크 데프리스 기비논 나올트다. Çünkü diğer Eurovision da gördüm hikayesi olan şarkılar var. Yani videonun içinde. Ama bu şarkıcı sadece kendi performansları gösterdi. Performans da gayet iyi ama e işte benim puanlama yani tereceleme yapıyorsa e işte. Ama şarkıcının şarkı söyleyen türlü ses ve ritim bu üç tane çok güzel, çok harika. Ama çok 이때 제스 제이더 바센 부셰켈데 솔리올 켈리 클락슨 베키 피메나르카다 시라르다 발들 벤 리세데켄바리 쪽에 세븐빌 샤르크즈, 아마 오늘도 그건 날도 쪽이야 아마 이때 빌까치기시게 하디. 아캘 이심 갤맨 사 이제 이심 시imdi 학그러마 갤맨빌 샤르크즈라르다발. 오카달 벤쪽세 카테고리니 치네 올란빌 샤크즈라 르는 샤크라르는 솔리얼 부 샤크즈 오전젠 촉배 님 결착된 아마 시대 필투를 불함의 어름 야 긴디에 별래 요 인제다 부 샤켓에 쏠래 샤크다비비카타네 크룸다 겔리얼 아마 시대 있음 겔리얼 시대 리튼 바람 겔리얼 오카달촉 교재 키펜부 샤크즈다 이비슨 부 샤크즈다 시대 스포티파이 다 다큐 베지 점이 시대. ç 교제. g 선 z e 래 O zaman yine Azerbaycan şarkıları aranın Eurovision şarkıları, köprüken çok çok yüzülüyorum ki ben biliyorum Türkiye'de de çok harika ş a r 주 ı c ı l 비 r var. Ama maalesef e u r o v i 주 i o n a 로비 우닛 마인 베 테크랄리자에 들어오 r 아제르바이잔 알카다시라라 캔디비 샬크랄빌 은에릴 무슨 마나 사드 제 별레블루 여롬 유로비전 유자인데 아제르바이잔 이시대 아제르바이잔 장 트루크체 올라라 레렌 아제르바이잔 샬크즈랄다 타비키발들 아마스스 은에레미오산 벤 블라마 불라무 여롬 이제 불막 적절 넬덴 불루임 테크랄리자에 들오 테크랄 테크랄 İzlediğiniz için teşekkür ederim.